오늘은 보크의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몰라.
보크 뭔지 모른다고?
응.
가르쳐줄게. 넌 누구의 아들 김찬영이야? <laughs> 논란이 많은 보크에 대해서 오늘 좀 간단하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사람은 이게 진우 형네 레슨장에 있는 진우 형의 아들 김찬영 군입니다.
김차이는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보크 영상인데 이제 팬분들이 보크에 대해 많이 헷갈려하고 하셔서 구체적으로 찍어드리려고 방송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보크. 지금
투수가 타자와 주자를 기만하는 행위를 보크라고 말을 합니다. 뒤로 가서 제가 이제 모션을 보여주면서 하나씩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가 기본적으로 타자한테, 아니 투수가 공을 던지든지 견제를 할 때는 무조건 한 가지 포지션에서만 공을 던져야 돼요. 근데 그러지 않고 스타트가 한쪽 홈이 되든 견제 방향이 됐을 때 그 공을 던지지 않는 경우가 타자와 주자를 기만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보크가 되는 거거든요. 보크에 걸리는 가장 큰 두 가지, 아니 큰 한 세 가지 정도가 뭐냐면, 선수들이 사인을 볼 때 이렇게 사인을 보는 선수들이 있어요. 이게 정면 사인을 보다가 한번 사인을 보고 자기가 잘못 본 것 같아서 뒤로 뺐다가 다시 들어가는 경우예요. 이것도 보크로 간주가 됩니다. 이제 사인을 인지했고 세트 포지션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다시 앞으로 들어가는 건 전혀 다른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기만이 들어가요. 보크가 되는 경우고요. 제가 왼손 투수니까, 왼다리니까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서 세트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들어갔을 때 이렇게 지금 되게 미세한데 움직인 후에 공을 안 던졌을 때 또 보크 경우가 돼요. 왜냐면 이 다리가 움직였다는 건 스타트가 끊었다는 얘기인데 공을 던지거나 견제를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보크에 들어가는 거고요. 임기영 선수가 예전에 그 주자 3루에서 보크를 한번 걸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것도 보크 논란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때 기영이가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들어가서 이렇게 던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뻑이에요. 왜 뻑이냐면 주자가 있는 상황에 와인드업은 이미 세트 포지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심판들이 인지를 하는 거예요. 차라리 만약에 글러브에 손을 넣고 손을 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보크가 아닐 수가 있어요. 왜냐? 글러브에 손이 안 들어가 있을 때 세트 포지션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기영이가 왜 보크였냐? 이미 손은 공이 들어가 있었고 세트 포지션 들어가 있고 여기서 이어져야 되는데 이어지지 않고 들어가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투모션이 되는 거죠.
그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얘기? 그러면 주자 있을 때 투수는 숨도 쉬면 안 되냐? 근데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가혹하다, 투수 입장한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면 안 돼요. 왜 그러냐? 투수가 세트 포지션에 들어간 후에 이것까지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춘 동작이 들어갔을 때 어깨 움직인다는 건 내가 공을 던지겠다라는 의사표현을 한 거예요. 어깨, 다리, 발목 위쪽에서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이거는 주자가 있을 때 무조건 움직이면 견제를 해야 되는 게 기본입니다. 견제를 안 했다. 근데 보크가 되지 않는다. 그때는 어떤 거냐면 원래 이 홈플레이트를 밟고 견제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바로 여기서 이렇게 던져서 견제를 해야 돼요. 근데 던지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딱 한 번 있습니다. 세트 포지션 들어가서 발을 빼고 견제 모션 하는 거. 이거는 던지지 않아도 보크가 아니에요. 근데 다만 김대우 선수가 이렇게 한 거예요. 김대우 선수는 분명히 자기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이렇게 하고 안 던졌다고. 근데 영상에서는 김대우 선수가 이렇게 움직인 거죠. 쉽게 말하면 무조건 이 왼발이 홈플레이트 빠져서 글러브에 빼는 동작이 있어야 돼. 이 글러브에 빼는 동작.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되지 않으면 보크인 거예요. 이게 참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들도 정말 보기 힘든 게 왜 그러냐? 그냥 투수라는 포지션의 메커니즘을 아셔야 되는데 그 메커니즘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사실 저희도 순간적으로는 못 찾아요. 그래서 저희도 다시 영상을 보고 이게 보크구나, 이게 보크가 아니구나 아는 거지, 순간적으로 딱 봤을 때 이게 보크다! 저희도 솔직히 힘들거든요. 우선 제가 알 수 있는 거, 기본적인 것들, 되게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만 이야기해드렸으니까 뭐 또 더 이상 더 궁금하거나 이건 또 왜 보크예요, 저건 또 왜 보크예요 라고 저에게 말씀드려주시면 그건 또 제가 또 충분히 받아들여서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동안 지금까지 박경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